당신을 정말 오랫동안 찾아다녔습니다. 잘 부탁해, 주인님. 나테 말안 거는 게 좋을 거야. 교회 장롱이라니 특이하네. 이 부적을 르고저주받는다해도내 인생이 더 내려갈 곳이 있을까? 찾았다, 동양마녀. 계약 기간 동안 나는 마녀의 개가 되어 그녀의 목숨을 지켜준다. 그러니까... 한 입만. 아. 그래, 무슨 일로 찾아왔니? 그게... 제 일은 아니구요. 저희 반에 왕따가 있는 것 같아서요. 지나야, 혹시... 너희 반에서 따돌림 목격한 적 있니? 왜? 누가 봤대? 그렇게 바닥만 보고 다니면 넘어진다, 니리마. 잘 지냈어? 진짜 오래간만이다. 어? 데리미누나 아니야? 나야나. 효연이. 소중은 산미라 하오. 개마이를 하고 있지. 산미스님. 제 딸에게 이런 기구한 운명을 벗겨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제 아이만큼 평범하게 살았으면 그 아이 마니오 잃어버린 개 드디어 찾은 것 같다 록사나 역시 난 네가 돌아올 줄 알았어 이제 나와 영원히 함께하면 되는 거야 패테슈 <laughs>